안녕하세요. 오늘 팔월 이십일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않다니 이 일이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들은 그에게 격렬하게 항의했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저와 지금 당신들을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디안 지휘관들인 오렙과 스엡을 당신들이 잡게 해주셨는데 당신들과 비교해서 제가 무엇을 했단 말입니까? 그가 이 말을 하자 그들의 화가 누그러졌습니다. 기드온과 함께 있던 삼백 명의 용사는 지쳤지만 적을 추격하며 요단강에 이르러 강을 건넜습니다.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부탁입니다. 제 용사들에게 빵 덩어리를 좀 주십시오. 그들이 지쳐있고 제가 미드, 미디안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숙곳의 지도, 지도자들이 말했습니다. 지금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당신 손에, 손 안에 있기라도 합니까? 왜 우리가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줘야 합니까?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주실 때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당신들의 몸을 찢어버리겠소. 그는 그곳으로부터 브누엘로 올라가 그곳 사람들에게도 이와 똑같이 물었습니다. 그러나 비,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이 대답했던 것처럼 대답했습니다. 그가 브누엘 사람들에게도 말했습니다. 내가 안전하게 돌아올 때 이 탑을 부수어 버리겠소. 아멘. 어, 일단 말씀을 나누기 전에 제가 이 주, 삼 주 만에 제 큐티를 올리게 됐는데, 어, 지난 몇 주간은 하나님 안에서 제가 바로 서지 않아서 말씀 보기도 어렵고 나누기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다시 말씀을 보게 하시고 나누게 하심에 감사한 것 같아요. 어, 저 대신 큐티를 올려준 다른, 다른 임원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큐티를 나누자면 요즘 제 개인적으로 교만에 대해서 묵상을 하고 있는데, 어, 오늘 말씀도 그런 내용이라서 조금 놀랐고, 어, 더 자세히 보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동안 잊고 지냈던 저의 교만함을 요즘 주님께서 다시 일깨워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을 드러내려는 마음을 가지고 교만함을 지적하시는데, 어, 저의 교만함을 생각해 보니까, 어, 저는 제 자신을 생각지 않고 제 마음대로 남들을 판단하는 행동이 저의 교만인 것 같더라고요. 어, 나는 내 스스로 떳떳하다고 합리화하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잘못된 행동만 보이고 그것을 지적하며 지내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말씀 앞에 서면, 그리고 주님 앞에 서면 나도 똑같은 죄인이고 나도 똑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실을 간과하며 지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사 절에서 구 절을 보면 굉장히 무서운 말들이 나오는데 기드온과 용사 삼백 명이 미디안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면서 많이 지치게 되는데 그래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에 있던 사람들에게 각각 도움을 요청해요. 어, 제 용사들에게 빵 덩어리 좀 주시겠습니까? 라고 기드온이 부탁을 하는데 두 번 다 거절을 당하게 돼요. 그러자 기드온이 막 악담을 퍼부으면서 위협적으로 대하는데 어, 칠 절에서는 어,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주실 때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당신들의 몸을 찢어버리겠소. 그리고 구 절에 내가 안전하게 돌아올 때 이 탑을 부수어 버리겠소 라고 말하는데 어, 처음에 겸손과 양보로 에브라임 사람들을 대한 것과는 달리 요단강 쪽 사람들에게는 위협적으로 대하는 그런 기드온의 모습이 나오는데 어, 사람들을 대하는 저의 모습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고, 어, 누군가 나에게 어떻게 대하든 상황이 좋든 안 좋든 혹시 그 상황이 나에게 불리하거나 억울하더라도 어, 그럼에도 하나님 마음을 품으려고 노력하면서 그 상황들을 지혜롭게 풀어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근데 이게 진짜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막상 그런 상황이 되면 어, 제 생각이 커지고 욱해서 성급하게 화를 내기도 하고 어, 나도 피해자라며 제 상황을 호소하게 되고 이해하려는 마음보다는 이기려는 마음과 위로받으려는 마음이 커지는 것 같고 어, 이런 저의 행동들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고 마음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 주님께서도 기쁘게 보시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리고 어, 제 시선으로 보면 모든 것이 제 위주로 흘러가고 제 자신을 방어하고 지키기 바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게 되고 교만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게 지금 필요한 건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려는 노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이것도 제 스스로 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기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요즘 다시 깨달은 것은 어, 갈등이 일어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갈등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다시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고 주님의 주관하심에 있잖아요. 그것을 믿음으로 제 입술과 행동 모두 기도로 맡겨드리고 싶고 어, 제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매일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말씀을 보며 기도를 하며 주님과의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어, 말씀 묵상은 여기서 마치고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 시간이 지날수록 주님의 방법을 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주님의 생각, 주님의 마음을 구하며 더욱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제 방법이 아닌 주님의 방법대로 일들을 풀어가게 해주세요. 어, 그리고 오늘도 우리 미스바 청년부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하루를 보내게 해주시고 어제보다 오늘 더 감사가 넘치는 하루를, 하루를 보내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